안녕하세요. 영국 달팽이입니다. 아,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냐면요. 감정 조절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mindfulness 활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mindfulness 활동에 대해서 좀 질문을 주신 분들이 있어요. 도대체 그게 어떻게 감정 조절을 도와주나 이게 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자, 감정 조절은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감정 조절은요. 내가 지금 조절할 만한 딱히 큰 감정이 없으면 제일 좋겠죠. 그래서 평소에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소화를 잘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만난 학생 중에 한 명이 굉장히 감정을 잘 담아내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뭐 이렇게 감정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 학교에서는 잘 풀지 않아요. 집에 갈 때까지 아주 잘 가지고 갑니다. 그런 아이가 있는가 하면 학교에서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감정이 폭발해서 감정을 담지를 못해서 힘든 아이도 있어요. 똑같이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감정을 담아내는 시간이 조금도 허용되지 않는 아이에게는 이 감정을 조금 담아놓고 그리고 감정을 풀 수 있는 장소, 시간을 찾아서 거기에 가서 감정을 해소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학교에서 스트레스가 쌓일 때, 감정이 일어날 때 집에까지 잘 가지고 가는 이 아이는 감정 조절을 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요? 이 아이는 뭐가 힘들까요? 감정을 잘 담아내는데요. 집에 가서 풀어낼 때 천천히 부드럽게 풀어내지 못합니다. 거의 폭발하다시피 거의 다급하게 집에 돌아와서 굉장히 큰 감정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감정의 소화가 부드럽고 편안하고 천천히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에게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음, 얘야, 너가 바닷가에 갔어? 그래서 네가 물에 둥둥둥 떠 있는 거야. 그치? 자, 네가 물에 떠 있는데 내가 너에게 이 beach ball, beach ball을 너한테 하나 줄 거야. 너는 이걸 잘 잡고 있어야 돼. 자, 근데 너는 이걸 잡았는데 이 비치 볼이 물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너는 물 아래를 계속 이걸 누르고 있는 거야. 누르고 있지. 물 밖에 나오지 말라고. 자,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근데 이 공이 자꾸 올라오려고 하니까 너는 세게 누른단 말이야. 너무 눌러놓다가 갑자기 얘를 놓쳤어. 그렇게 되면 이 비치 볼은 튕겨져 나오면서 너에게 물을 뿜어댈 거야. 그치? 근데 내가 너에게 공을 하나만 주지 않고 비치 볼을 두 개, 또 비치 볼을 세 개를 주네? 그래서 너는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얘들을 물속에 집어넣느라 엄청 바쁠 거야. 그러다가 하나 놓치면 퓨, 두 개 놓치면 퓨, 세 개 놓치면 퓨 이러면서 너에게 물을 뿜어댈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이 아이에게 이 비치 볼, 이 비치 볼이 바로 우리의 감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너는 이 감정을 잘 잡아둔다고 하루 종일 너무 힘들 거다. 이 공을 물 밑으로 잘 잡아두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나오면 안 되니까요. 집에 갈 때까지 얘를 잘 눌러놓고 있는데 이게 이 감정이라는 게 크기가 크면 얘를 더 세게 눌러야 돼요. 세게 눌러야 되고 세게 눌러야 되고 세게 눌러야 되고 이러다가 제어력을 놓치게 되면 이 비치볼이 물 밖으로 튀어서 나오면서 나에게 물을 뿜어낼 겁니다. 그러면 나는 당황하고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자, 감정은 이렇게 물속 아래로 강하게 누르면 누를수록 얘는 더 나오고 싶어해요. 왜냐면 감정은 살아있는, 존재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에너지이기 때문에 움직이고 싶어하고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퍼져서 사라지고 싶어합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는 이렇게 하루 종일 눌러놓고 있다가 집에 가서 다 터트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mindfulness는요, 이렇게 순간순간 나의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기술들을 알려줍니다. 자, 감정은요, 소화를 시키는 것은 우선 이 감정이 뭔지를 알아봐 줘야 돼요. 이 감정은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걸 누가 알아봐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너지가 있구나를 알아봐 줘야 되고, 이게 어떤 모습인지 봐주기를 바라고요. 이게 지금 어떻게 소리를 내고 있는지 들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감정은 에너지라는 거. 이 에너지는 목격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부드럽게 목격당할 때 이 감정은 자기도 부드럽게 사라질 수 있어요. 본인이 있는데 없다고 무시하거나 본인을 못 본 척하거나 본인을 물속 아래로, 그 다음에 땅속 아래로 꺼트려 버리거나 너 잠깐 없어져라 라고 얘기할 때 이 에너지, 이 감정이라는 에너지는 굉장히 화가 나기 시작할 거고 슬플 거고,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어떤 건지 혼란스러워하면서 괴로워질 겁니다. 자, 감정은 에너지예요. 에너지를 가진 존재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mindfulness는요, 언제나 뭘 알아차리라는 연습을 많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알아차리고, 그리고 우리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이나 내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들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다 알아차리는 그 행위, 그게 바로 목격을 하는 행위입니다. 이 행위는 심리치료의 방향하고도 똑같아요. 내가 지금 말하지 못한 것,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감정들인데 내가 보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이 다 편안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존재성을 드러내면서 목격을 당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이 심리가 편안한 방향으로 치료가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우리 심리치료는 모두 감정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생각들 그리고 행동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루는 시간에서 하는 것들이 우리가 mindfulness 활동을 하는 것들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mindfulness 활동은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심리치료실에 가서 심리치료사의 도움 받지 않아도 혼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감정들 알아차림을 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고 싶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간까지도 벌어다 줍니다. 자, 그래서 mindfulness 활동을 하시면 평소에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그래서 평소에 감정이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나중에 굳이 따로 조절을 해야 될 감정들이 내 몸 안에 어딘가에 쌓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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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mindfulness 명상센터가 있으면 꼭 한번 가보셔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감정 조절이라는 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묵혀 있었던 감정을 조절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감정이 일어나는 일들은 매일매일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들이 우리 몸에 쌓이고 쌓이면서 어떤 습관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반응들이 있는데 이 반응들을 바꾸려면 mindfulness 활동들도 조금 길게 경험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경험했다고 해서 내 몸이 하던 반응도가 갑자기 바뀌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자, mindfulness 명상센터가 있으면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게 아니라면 mindfulness 앱도 있기 때문에 앱으로 홀로 연습을 하셔도 좋겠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온라인에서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짧은 시간에 바뀌는 나의 생각과 감정과 그런 반응들의 회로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적어도 모든 활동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변화를 가져오고 싶다면 저는 적어도 한 계절, 두 계절 정도는 경험을 해보시는 것이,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계절, 두 계절 동안은 내 몸 안에 원래 있던 그런 습관들을 자연스럽게 안전하게 이별하는 시간을 좀 가지시고요. 그리고 새로운 활동을 내 몸 안에 다시 들여오는 시간, 천천히 인사하는 시간, 그리고 천천히 내 몸 안에 안착하는 시간을 꼭, 꼭 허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계절, 두 계절 동안 여러분들이 변화시키고 싶은 활동들이 천천히 부드럽게 잘 이어지도록 저는 응원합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팽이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영국 달팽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